매사냥에 대해 설명하세요. 매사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유산 중 쉰여섯 개가 유네스코에 등재돼 있으며 세계유산 열여섯 개, 세계기록유산이 열여덟 개, 무형문화유산이 스물두 개입니다. 매사냥은 유네스코 무형문화유산으로 매를 길들여 야생동물을 사냥하는 전통적인 자연 친화적 사냥법입니다. 과거에는 식량을 구하기 위해 매사냥을 했었지만 현재는 동료애와 취미활동의 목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매사냥은 전수교육, 가족 간 학습, 클럽 훈련 등 다양한 방식으로 전승되어 왔으며 나이와 성별에 상관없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매사냥꾼은 매사냥을 하기 위해서 매와 유대감을 형성하고 매를 돌보고 훈련하며 다루기 위해 헌신적으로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는 자랑스럽고 소중한 유산을 다음 세대에 물려주기 위해 잘 보존하고 보호해야 할 것입니다. 많은 외국인들이 우리나라를 방문하고 있는 지금 저는 우리나라의 멋진 모습을 알리는 친절한 가이드가 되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